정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계에서 가장 쉬운 두단어 생활 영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교수님 모시고 우리 진도 나가볼까요? <laughs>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네. 오늘이 몇 회차인 줄 아세요?
오늘이요?
네.
오십팔 회.
어떻게 아셨어요? 오십팔 차나 됐어요, 벌써.
그래요? 어, 많이 했네. 네,
그래서 교수님하고 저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어, 새로운 거로 교재를 또 해서 또 다시 이제 육십 회까지만 우리가 찍고 또 처음부터 다시 복습하다 보면은 아마 또 암기가 돼서 더 재밌는 진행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다음번에 나오는 교재는 아주 쉽고 누구나 할 수 있게 초보서부터.
오늘, 음, 아주 쉽, 제가 여기 앞에다가, 여기 앞에다가 놨잖아요.
아, 그래요?
네, 벌써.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네.
궁금하시라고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서. 그래서 오늘은, 어, 두 단어 생활력의 짧은 거, 어, 취업하다, 취업하다.
음, 취업하던 원래 get, get a job, get a job, get, get a job.
음. 네, 원래 단어 get, the, job. 네네, get a job, get a job.
네, 네.
음, 가.
이제 과거로는 got. 나는 취업을 했다. 취직했다 할 때는 got a job, 그래, got a job.
음, 음. 그래, got a job, got a job.
네, 네, 취업하다.
취업했으니까 이미 지나갔으니까 got a job.
그렇죠, 네.
그러면 got the 이렇게 하면 get a job 말고 got a job.
Got a job.
음, 아이, 음, got a job.
과거로 got a job. 이미 했어, 그럴 때는. 응.
음, 그럼 여기서 got a job, 그럼 취업하다. 그러면 요즘 취업이 안 되는데 취업되면 옆에서 congratulation 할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또 아마 I envy you, 나 너 당신 부러워 또 할 것 같아. 요즘에 취업 안 되는 사람들이 많거든. 그러나 당당하게 got a job, got a job, 취업하다 나갔습니다.
나는 삼성회사에 취직을 했다 그러면 I got a job at a Samsung company 하면 돼요.
음, 그러지 애들 약간 삼성, 네, 삼성, 삼성.
Got a job 삼성 하면 되죠. 네.
아, 그럼 얼마나 부러워할까, 다른 사람들.
네.
네, 그 다음에 잠시, 잠시, 어, 어,
음, 잠시 후에. 후라는 얘기는 그 전 after라는 말이죠.
after라고 했죠. 네.
After, after while, after while.
음, after while, after the, after while.
네, 그 어, 이제 어떤 일을 하다가 잠시만 기다릴 때 after while, please.
음, after while, 음, after while, please.
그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W인데 after while, please로 이렇게 하면 되겠군요.
어, after while.
After while, please. 아셨죠?
네.
아, 그런데 사람들이 참 우리가 그 마음이 간사한 것 같아. 얼마 전엔 추워가지고 막 한파 때문에 막 추웠잖아요.
네.
금방 에어컨 안 틀면 더울 정도로 요즘에 운전하니까 좀 더운 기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한파를 우리가 영어로 뭐라 그러죠?
어, 추운 걸 우리가 영어로 뭐라고 그러죠?
나도 cold라고 하죠.
cold라고 그러죠.
네네네.
더위는 뭐라고 그래요?
더운 건 hot.
cold의 반대가 hot 또는 그 명사로 얘기하면 heat라고, heat, 열기할 때.
네, hot. 네네. 네, heat. 그래서 heater, heater. 네, heat.
그래서 한파는 cold 다음에 wave라는 게 파도라는 얘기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추위가 아주 강추위가 계속되는 그 상황을 cold wave라고 그래요.
파도. 아, 네.
cold wave, cold wave.
Cold wave. 오늘 따라 알았습니다.
네, 한파. 네.
웨이브 파도 치는 것만 알았었는데, 거기다가 한파.
음.
아, cold wave 그러면 한파라고.
뜨거운 날씨가 연속되는 거. 그걸 cold wave라고 그래요.
아, 그럼 반대말도 있겠네.
그렇죠.
반대말.
그럼 반대말은 열기가, 그죠?
그 다음에 반대말 예를 들어서 폭염, 폭염, 폭염이라고 그랬어.
폭염이라고 그러죠.
네.
아, 그러지. 월, 아주 뜨거운 날씨가 계속되는 거.
네네.
그거는 다 폭염이라고 그러죠.
아, 조금 아까 이제 heat, heat wave.
그때는 heat wave라고 그래요. heat wave. 네.
네, cold wave, heat wave. 네, 그렇겠군요.
heat wave. 네. 네. 그러겠어요.
음, 오늘 또 두 단어를 이렇게 배웠습니다. Wave, wave를 거기다가도 쓰니까 이렇게 됐네요. 아우, 재밌게 표현이 되네요.
네.
저희가 이제 파도를 웨이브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저희가 댄스를 할 때 웨이브 댄스가 이렇게 또 몸을 막 이렇게 출렁이면서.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어, 영어를 알려줄 때에 파도 웨이브라고 하지만 춤도 이렇게 출렁거릴 때 파도처럼 이렇게 하라고 그랬을 때 했는데 아, 오늘 또 거기다가 cold를 붙이니까 cold wave 한파, 음, heat wave 그럴 때는 어 저기 한파 폭염.
음. 그렇게 할 수, 네, 그렇죠. 네. Cold wave, cold wave. 네. 폭염이 계속.
어 반대말로.
그때는 heat wave, heat wave.
네, heat wave.
네.
음, 오늘 이렇게 연결해서 재밌게 또 배워봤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날씨 얘기하다 보니까 조금 있으면 이제 봄 이제 어 얼마 전에는 네, 장마 많이 지죠.
장마가 많이 질 때가 있죠.
이제 여름이 곧 오니까.
그렇죠. 그 장마철을 영어로 하는 표현이 또 있어요.
네, 그렇군요.
그때는 rainy season이라고 그래요. rainy season.
아, 시즌 중에서도 비가 계속 온다.
네. 그렇죠.
어, 그래서 rainy season.
네. 원래 이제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음.
밖에는. 그럴 때는 it is raining outside.
네네네. It's raining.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it is raining outside 그렇게 얘기를 하죠.
진행의 뜻을 가진 것은 rain이라는 비라는 명사에다가 y를 붙이면은 그 진행의 뜻이 돼요.
음, 네.
그래서 rainy, 비가 내리는 시즌이다.
음, 시즌.
계절이다.
어, 그래서 이제, 음, rainy season.
그래서 어, 우기를 rainy season 그래요.
그런 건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 외우기가 쉬울 것 같아요.
rainy season. 그렇죠. 네.
이제 four season 중에서 비가 많이 온다.
우기.
거기다가 이제 rainy만 붙이면 되니까.
그렇죠. rainy season.
음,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어렵게만 생각했잖아요, 교수님.
음, 음, 음.
근데 거기다 이렇게 단어를 붙여서 얘기하니까 너무나 쉽게, 재밌게.
두 단어로 쉽게 빨리 기억할 수 있죠.
아, 그래서 우리가 세계에서 가장 쉬운 두단어 생활 영어 시간이잖아요.
네.
네, 폭염도 그렇게 해서 배웠고.
음.
아, 저희가 이제 외국 가면 우리나라에도 할인 매점 있잖아.
그렇죠.
할인 매점.
네.
그런데 그런 데만 찾아다니기는 하는데 이제 몰라서 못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네, 음,
영어로 어떻게 써 있는 거 아니? 할인 매점은 우리 제가 저 쇼핑몰에 가서 how much 그랬을 때 보통은 한국에서 한 이백 불이면 살 거를 외국에 가면은 그 뭐 더 뭐라 그럴까 좀 바가지 씌우죠.
음, 네, 모르니까.
어, 더블로 해서 오백 불 뭐 육백 불 붙여요.
네, 더블 바가지 쓰였어.
어저께 그 티비 한번 나온 걸 봤는데 육백 불 부르는데 결론은 삼백 불에 팔더라고.
네네네. 음, 음.
그 더블을 불러요, 보니까.
더블로 부르.
예.
그러니까 사람들 습성이 이렇게 부르면은 discount 해달라고 요구할 것 같으니까 그런가 보다.
그렇죠. 그래서 그럴 때 너무 비싸니까 할인해 주세요 그런 말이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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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 할인하다는 discount예요.
Discount, 응, 네.
Discount.
그냥 discount please 이렇게 하면 되나?
그래서 예. 그렇죠. Discount please.
그러지.
그렇죠. 좀 할인해 주세요.
음, 네네.
그럴 때 그 할인해 주는 매점이 따로 있잖아요.
따로 있죠.
세일하는 가게가.
음.
그거를 discount store라고 해요.
아, 거기도 그냥 discount store라고 그랬군요.
Discount store. 네.
그냥 뭐 매장을, 어, 매점을 이제 store라고 우리가 했을 때 그거 보면, 아, 물론, 아, 그만 보면은 여기 할인 매점이구나 알고 그냥 들어가면 되네.
네. 음. 네. 어, discount store라고 쓴 데만 들어가면 할인해줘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discount store, 그럼 바가지를 안 쓴다는 거네.
네.
자기네들 discount store니까 아예 할인한 가격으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네, 네.
아, 그렇군요. 아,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discount store까지 우리가 아, 배웠습니다.
음, 음, 네.
우리가 보통 이제 파도를 웨이브라고 하는데 거기다가 이제 아, 한파를 cold로 붙여서 cold wave다 이렇게 됐어요.
그렇죠. 네. Cold wave, 폭염은 heat wave, heat wave.
Cold wave. 폭염은 heat wave, 응.
네.
뭐 덥다, hot, 그 다음에 히터 튼다, 뭐 heat, 뭐 이렇게 생각해도 heat wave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heater, heater로 heater가 그죠?
음, cold wave.
네.
이제 조금 있으면 아마 heat wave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럴 때 이제 우리가 공부한 거를 활용을 하는 거야. 아우, 어, today's heat wave 이러면 되나?
지금 폭격이 폭염이 시작됐어. 그래서 begin, we have a heat wave.
음,
그죠?
아, we have a heat wave.
야, 또는 비- 우기가 시작됐을 때 begin rainy season.
네네. 음, 음. 네, rainy season, rainy season.
네.
네네. 그래서 오늘 이제 간단하면서도 우리가 아, 세계에서 가장 쉬운 두 단어 생활 영어를 배우고 있는데 몇 단을 가지고 이렇게 음. 활용하다 보니까 쉽고 재밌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자, 우리 복습 한번 해볼까요? 자, 취업하다.
취업하다는 get a job, get a job인데 과거로 이미 취업을 했다 그러니까 got a job.
네, got a job, got a job. 음, 음, 음. Got a job. 음.
I got a job. 나 취직했어.
I got a job. I got a job.
I got a job.
음, 음.
쉽죠, 발음하기도.
네네. I got a job.
I got a job.
음, I got a job.
At 삼성 하면 되죠.
음.
At 현대 하면 되죠.
어, I got a job at 삼성.
네.
I got a job 롯데. I got a job.
네, 그렇죠. 네.
네네. I get got a job 롯데. Get got a job 뭐 뭐 뭐 이렇게 하면 되겠군요.
그렇죠.
음. 어쨌든 요거를 많이 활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내가 어떤 일 또 이제 하고 있는데 자꾸 보채 자기 먼저 해달라고.
음.
그럴 땐 잠시만 기다려. 되게 잠시란 말은 after five.
음, 음, 네네. 잠시. After, after while, after while.
그죠? After five. After five 하면 돼요.
네네.
잠시만 기다려.
음.
Wait after five.
어, 근데 우리가 보통, 보통 이 소리를 많이 해요.
Wait after five.
Just a moment 이렇게 썼잖아.
Just a moment.
네, just a moment를 많이 썼죠.
어, 여러 가지 표현이 있어요.
네네.
또는 wait a moment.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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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또는 wait a second.
네, wait a second.
많죠?
네, 네네.
그런 표현이.
네. 그래서 많이 쓰는 게 just a moment 이렇게 썼었는데 오늘 아주 어, 간단하면서도 네네.
아, just a moment. 음, 그렇죠. 네. After five는 잠시 후에 그 다음에 시작될 때가 좀 기다려요.
After a while. 음, 음, 그렇게 해서 우리가 또 하나 새로운 걸 배웠습니다.
네.
추울 때는 cold wave. Cold wave. 네, cold wave.
Cold wave, cold wave.
네, cold wave. Cold wave.
그 다음에 폭염은 뭐라고 그랬죠?
포켓몬 heat wave, heat wave.
Heat wave, heat wave.
네네네.
그 다음에 우기를 어, rainy season, rainy season.
Rainy season, rainy season, 음, rainy season.
그 다음에 물건을 항상 할인해 파는 가게가 정해져 있죠.
음, 네네네.
그걸 우리가 뭐라고 그랬죠?
Discount store.
어, discount store, discount store.
Discount store. 네네. 네, 그거 아마 문장만 써 있으면, 아, 여기는 할인 매장이구나. 그리고 당연히 가서 우리가, 어, 바가지 쓸 이유가 없으니까 당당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지금 바가지 쓰다 그랬죠? 우리 옛날에 배운 것 같은데 바가지 썼다 그럴 때 어, 어떤 사람은 만 원을 사는데 난 이만 원을 줬어.
어, 바가지. 바가지 쓰다. 네네, 바가지. 음.
완전히 더블로다 바가지 썼다.
네네네. 맞아, 또, 맞아, 바가지 썼다.
그 말을 우리가 옛날에 배웠죠. 그럼 overcharged, overcharged.
아하, 맞아, overcharge. 네, overcharge, overcharge.
I was overcharged at the store.
음, 어, 맞아.
같은 가게에서 나는 더블을 냈어.
오버, overcharge.
I was overcharged. 네.
음, overcharge.
아, 어디나 다 외국도 그렇게 바가지 씌우는 데가 있나 보죠?
어우, 많죠. 이 동남아 가면 특별히 많아요.
아, 동남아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유럽 쪽에서도 그러나요?
글쎄, 뭐 선진국에서는 그렇게 많이 안 씌운 것 같은데 여기 저 베트남이나 중국이나 가면 거의 뭐 더블 이상으로 불러요.
음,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동남아에서 물건을 deal을 할 때는 우선 한 오십 퍼센트는 접고 들어가야 된다고 그래요.
맞아요. 응. 아, 그래야 되는군요.
네.
우리나라 사람도 외국 사람들 오면은 막 그러고.
결론은 그렇게 팔아요. 안 받아라면서도.
네, 그렇구나.
네.
안 판다 그러면서도.
그게 비싸다고 too expensive하고 가면은 따라와서 팔아요.
네. 어, 네, 맞아요.
네.
동남아 쪽에서 가서는 그런 걸 많이 겪어봤는데 외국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네.
모르니까 그냥 오로지 department 백화점 가서 정찰제 보고 하면은 문제가 안 되니까 거기 가서 사긴 했는데 동남아에서는 그런 경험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정찰제라고 그러셨죠?
자, 네네네.
지난번에 정찰제도 우리 배웠죠?
네. 그렇죠. Price?
Fixed price, fixed price.
Fix, fix the price. 오케이. Fix the price.
그 다음에 이제 깎아달라니까 이거 원가에서 못 깎아줘요.
네, 네. 어, 네. 뭔가, 네, 네.
우리 자꾸 복습을 해야 연습했는데 그 원가라는 얘기는 bottom price, bottom price.
음. Bottom price. Bottom price. 네네.
네, 우리 정찰제는 fixed price.
네네네. 음, 그래요.
네,
오늘도 벌써 오십팔 회차를 하면서 네. 오늘 취업하다, 그 다음에 잠시 한파, 우기, 폭염, 음. 할인 매점에 대해서 해봤는데 한번 훑어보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취업하다, got a job, 네, got a job, 네, 잠시 after five, 네, five, 네, just a moment 같은 얘기로 한파, cold wave, 네, cold wave, 네, 폭염은 heat wave, heat wave, 네네, heat wave.
취업하다 got a job. 네, got a 잠시 동안 after five. 네, after 한파를 cold wave. 폭염은 heat wave. 예, heat wave. 그다음에 우기를 뭐라고 했죠?
Rainy season, rainy season.
어, rainy season, rainy season.
네네. 음.
그다음에 할인 판매점은
Discount store.
어, discount store.
네네, 네네네. 그래서 우리가 네네, discount store 잘 찾아가서 우리가 바가지 쓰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아주 잘하시네요. 네. 네. 네.
아무튼 벌써 우리가 오십팔 회차를 가고 있는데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아는 것도 우리가 또 이렇게 되새김하면서 하다 보니까 오늘도 저도 재밌는 또 영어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요, 우리 교수님 모시고 또 새로운 진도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하고 헤어지죠. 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Have a nice day.
Have a nice day.